아, 지금부터 추가타 치명타 세팅을 한 장궁, 장궁 캐릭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원래는 추가타 세, 추가타 치명타 세팅을 이분이 먼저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제가 하게 된 거였는데, 네, 지금부터 치명타 추가타 세팅하신 궁수 장궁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세팅부터 보여주실 수 있어요? 이만 이천에다가 어, 잠, 잠시만요. 아래로 치명타 천팔백구십오에 추가타 삼천팔백삼십오. <laughs> 미쳤다. 아, 네네네. 잘 봤습니다. 네. 영, 사냥 영상 보여주세요. 솜씨랑 행운이 이백사십 대 사백칠십이에요. 추가타는 잘 뜨나? 되게 기대되네요. 삼천팔백이면 저도 한번 뛰어보고 싶은데 삼천팔백, 삼천팔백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템이요? 아, 나 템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템 먼저 한번 보여주실래요? 싹. 경로. 아, 대박. 경로. 그 다음에 무너지는 얻었어요? 원래 있으셨나? 무너지는 어, 쇠약 효과 이거 있는 거. 그 다음에 하트시커. 그 다음에 집중이 치추 세팅이죠. 그 다음에 강렬한 장궁병 엠블럼. 그 다음에 초기. 아, 데미지가 엄청 증가하겠네. 삼십 초 동안. 그 다음에 이거는 피 회복하는 거. 이거는 방어 세팅이네요. 그 다음에 초자, 아, 저격이. 어, 데미지 엄청 높겠는데? 아, 이거는 아, 맞는 거 덜 맞는 거네요. 그 다음에 붉은 맹약. 아, 됐습니다. 좋습니다. 삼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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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메로, 하트시커, 드래곤 헌터 삼십, 삼십, 삼십 이렇게 맞추셨어요. 템 레전드네 진짜. 왜 나는 저런 거 없지? 데미지 엄청 잘 뜰 것 같아요. 이십팔만 구천.
와, 이십팔만 뜨네, 그냥. 세팅이 좋으니까 추가타 안 터져도, 추가타 터졌으니까 육십만 뜨네요. 와, 미쳤다, 추가타 세팅. 방금 터진 건가? 이십구만. 근데 생각보다 추가타는 좀 잘 안, 안 뜨는 것 같은데? 저랑 비슷하게 뜨는 것 같아요. 어, 떴다. 또 떴네? 와, 잘 뜨네. 확실히. 제가 잘못 알았네. 어, 또 떴네? 또 떴네? 또 떴네? 계속 뜨는데? 야, 삼만 팔천까지 나도 올려, 삼천팔백까지 나도 올려야겠는데? 와, 잘 뜬다. 진짜 세다. 와, 대박. 대박. 와, 오십만 그냥 뜨네. 여태까지 본 것 중에서 제일 센데요, 지훈님? 구원맨은 왜 이렇게 저렇게 안 세? 보석 세팅하고 엠블럼 세팅, 엠블럼 그거 각인, 아니 저기 뭐야, 엠블럼 인장 세팅되고 이러면은 데미지 넘사겠는데? 치추 세팅이 답이었네.